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
제목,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 저는 첫 직장에서 믿음 좋은 선배를 만나 도전을 받고 이제는 사명으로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교회 각종 행사에 참석하며 여러 부서에서 봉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 지식이 늘어나 머리만 커지니 질서에 순종하지 못하고 교회 지도자들을 비판했습니다. 오히려 내 신앙 기준이 선한 양심이라 확신하면서 기도와 봉사에 더욱 열을 올렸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자신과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를 부탁하고 성도들의 온전함을 구하는데, 저는 언약의 피로 사신 교회와 성도의 온전함 대신 저의 신앙의 의와 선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비판과 정죄로 교회의 분란을 일으키기도 하고 마음에 맞지 않으면 금세 교회를 옮기며 공동체와 가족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직장에서는 성경 공부와 찬양 모임을 주도하면서 자기 확신으로 교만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실상 저는 직장 동료와 불륜을 저지르고 가출하여 오랜 세월 아내와 자녀를 힘들게 하는 이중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로 인해 본가의 몰락, 외도녀의 협박 등의 고난을 겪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 저절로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이후 저는 말씀 묵상을 하는 공동체에 속해 교만하고 음란하게 살던 저의 과거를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이렇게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자 저를 위해 기도해온 아내와 아이들이 있는 가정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저를 온전케 하시기 위한 주님의 뜻임을 알게 되어 감사한 마음으로 공동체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교회의 소그룹 리더로서 저를 교만과 음란에서 건져주신 주님의 은혜를 나누며 고난 가운데 있는 지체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후로도 더욱 저의 잘남이 아니라 죄와 수치 가운데 돌이켜 온전케 하시는 주의 은혜를 고백하고 나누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대한 적용하기입니다. 첫 번째, 아침에 큐티를 마칠 때 교회와 국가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안 믿는 지인들과 처가 식구들, 누님에게 저의 간증과 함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말씀을 큐티하고 적용하셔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